운동을 못한다고 집단 따돌림을 당하는 학생이 늘고 있습니다. 이렇다 보니 국가대표 출신까지 불러서 개인 교습을 하는 스포츠 과외 학원까지 등장했습니다. 이효동 기자입니다.
십여 명의 초등학생들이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무리에 어울린 학생들은 제법 공을 다룰 줄 아는 부류입니다. 운동신경이 둔하거나 기술을 익히지 못한 학생들은 이 무리에 좀채 끼기가 힘듭니다.
자기 혼자서 이렇게 자기를 많이 무시한다고 생각하고요. 체육 시간만 되면 이렇게 얼굴 빨개져 갖고요. 같이 어울리지도 않고요.
이처럼 운동을 못한다고 따돌림을 당하는 스포츠 왕따를 대상으로 한 스포츠 과외 전문 학원이 최근 문을 열었습니다.
예전에 같으면은 형한테 배우면 되고 사촌 형한테 배우면 되는데 배울 데가 없기 때문에 그냥 방치돼 있는 상황이거든요.
줄넘기와 육상부터 축구, 농구 등 구기 종목에 이르기까지 과외 과목도 다양하고 국가대표 출신까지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물론 기술 습득도 중요하지만 자신감을 심어주는 게 가장 큰 과외 목표입니다.
지금은 아주 활달하고 적극적인 아이가 됐어요. 그래가지고 모든 면에 자신감이 붙어서 어, 친구들 중에 인기가 아주 좋아요.
과외 학원까지 등장하는 현상은 우리 사회에서 왕따라는 병폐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보여주는 또 하나의 단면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효동입니다.